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제가 어제 저희 엄마네 심어놓은 고추밭에 고추줄도 띄고 이제 빵끈을 이용해서 또는 이제 고추끈을 이용해서 또 이 고추끈 결속기를 이용해서 이제 고추줄을 묶어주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떤 구독자님께서 이 결속기 하는 모습을 이제 근접 촬영을 해서 보고 싶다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엄마네 또 후다닥 왔습니다. 자, 어제 이 결속기를 사용하다가 끈이 떨어져서 일을 하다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끈을 껴보고요. 이게 제가 한 8년 전, 9년 전에 사용하던 거라 사용 방법이 제대로 생각이 나는지, 어우, 생각이 나야 되는데. <laughs> 어이, 날 것 같아. 이렇게 여기서 넣어서 이제 여기 뚜껑을 딱 열고요. 닫아주고 다시 닫아주고,
헉? 어, 어머.
손에, 아니, 호치키스가 왜 손에 나와? 아, 깜짝이야.
어, 무서워.
그리고요, 여기 딱 보시면, 아, 이거는 사시면 설명서가 있을 거예요. 여기 홈 보이지? 자기 보이나? 안 보이지?
응. 보여, 보여.
보여? 이 홈에 속으로 밀어 놓고요. 앞에서 보시면 여기 또 홈이 있어요. 홈으로 딱 넣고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제 준비 작업은 끝이 난 겁니다. 어우, 간단해.
간단하네.
그리고 딱 원리를 보시면 여기 삐죽한 게 있잖아요. 여기 삐죽해? 보여?
어.
삐죽해지? 이걸 끈을 안쪽으로 넣고 살짝 손잡이를 눌러주시면 저게 삐죽한 게 내려가서 탁 찍어.
음.
찍고 이제 오른손을 살짝 놔주게 되면 저게 끈을 잡아 말려있는 끈을 갖다가 당깁니다.
아, 잡아줬네.
당겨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내 손가락이 고추줄이다 그러면 고추줄을 감고 다시 오른손을
오른손.
꽉 눌러주시면 이게 잡고 있던 게 삐죽한 부분이 올라가면서 이제 이 속 안에 칼날이 끈을 딱 끊어줍니다. 이렇게.
음.
그지?
음.
끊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제가 고추를 이제 고추줄에 직접 휘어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보 따라와. 어저께는 화장이 떡이고 막 옷도 막 이쁘게 하더니 오늘은 어떻게 장화에 후질그레 잠바를 입고 왔어. <laughs> 이리 오세요.
예, 저는 아우. 자, 여기 보면 어제 이제 촬영에다가 다 해준다 그러고 사실은 아우 피나는 거 봐.
안 해.
호해줘.
아이,
한번 해줘 그냥.
아 싫어.
싫어? 자, 그러면 이제 직접 시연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만약에 여기에서 고추줄을요,
이거?
아니야, 대충 봐. 여기에서는요 고추줄을 딱 띄고 이제 다음 칸으로 이동을 해요.
이걸 응.
다음 칸으로 이동을 할 때 준비를 먼저 해줍니다. 살짝, 살짝 물어서 물려있죠. 살짝 놓으면 이렇게 살짝 당겨집니다. 조금 벌어졌잖아. 그럼 이 사이로 고추줄을 이렇게 통과를 합니다. 통과를 해서 한번 꽉 물어주고요. 그러면 이게 끈이 이 고추 줄에 이렇게 호치케스가 물리게 돼서 꼼짝 달싹 안 합니다. 움직이지도 않고, 또 이쪽을 보시면 또 준비를 했다가 여기 와서 만약에 좀 크게 나갔어요.
응.
크게 나갔어.
응.
좀 멀리 나갔으면 이게, 어머, 야, 너 왜 이래?
살짝 닫았구나.
아, 제가요 촬영을 하려고 급한 마음에 뚜껑을 안 덮어가지고 이게 빠졌네요. 자, 뚜껑 없으면 어때? <laughs> 자, 아, 저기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약간 바람이 불면, 예?
뚜껑 어딨어?
움직이는데 거의 이제 가깝게 하든 약간 멀리 하든 지장이 없는 게요. 고추줄이 양쪽으로 떼졌잖아. 양쪽으로. 그지? 근데 여기 하나 했을 때는 어때? 끈이 약간 팽팽해지고, 또 옆에를 하나 했을 때는 조금 더 팽팽해진다고요. 그죠?
그치.
일자로 된 끈을 갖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물어주니까 어때? 끈이 되게 팽팽해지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개를 하면, 이제 여러 개를 하다 보면 어때?
짱짱해.
점점 팽팽해지기 때문에 이게 잘 안 움직여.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도 이게 나중에 자빠지고 그러는 일은 거의 없어요. 없고, 자, 다시 한번 어떻게 한번 했느냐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이제 결속기를 한번 체결하고 또 다음 칸으로 이동하잖아요. 다음 칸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살짝 물어서 준비를 해줍니다. 준비를 해주고, 또 옆으로 와서 고추끈을 모아서 살짝만 살짝만 벌려준 상태에서 고추줄을 통과하고 바로 오른손으로 꽉 눌러주시면 이제 호치케스가 딱 물리면서 이 줄이 끊어집니다. 자동으로 칼날에 의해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이제 기술이 생기게 돼서 이 줄을 이렇게 넓게, 자세히 보여줘봐. 넓게 이렇게 물리지 않고 이제 여기처럼
좁게.
고추줄을 좁게 하면서 이 고추줄에 호치케스를 박을 수가 있어.
그러면 안 좋아?
안 좋은 게 아니라 고추줄에 호치케스가 박히면 이게 움직여? 안 움직이지.
아, 그럼 이게 좋은 거네.
죽어도 안 움직입니다. 이거 이렇게 하려면 이제 진짜 많이 해봐야지.
이렇게 해야지. 하다 보면
하다 보면. 그리고 또 옆으로 줄로 와서 또 미리 준비를 딱 한 상태에서 고추줄을 모아주고 다시 통과를 해서 이제 조금만 나가잖아. 조금만 나가게 하면은, 어유, 끈이 이거 옛날 거라.
잘 안 들어.
응.
녹슬었어.
이거 옛날 거라요. 저기 WD 뿌렸는데,
칼날이 녹슬었겠지.
자, 이거 10,000번 이상을 더 사용했기 때문에 칼날이 마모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고추줄을 잡고 이제 살짝만 통과해서 꽉 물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어때요? 고추줄에 물렸죠?
좋다.
이렇게 하면은 빵끈으로 갖다 아무리 세게 조여도 빵끈으로다가 세게 조인 것만큼 아예 안 움직여.
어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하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머, 호치케스가 없어. 자,
아니, 많이 봤어.
아, 많이 많이 보셨지?
자세히 찍었어.
지금 자, 이게 호치케스가 없고요. 이제 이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려면 이제 저희 농장에 또 다시 갔다 와야 되니까, 아까 근접 촬영된 거 제대로 본 거 있나?
응.
자, 그거를 이제 참고하시고요. 저는 또 이제 밭에 비 오네. 비 오는데 저희 농장은 이제 하우스가 6동이라 하우스에 가서 아무거나 쬐끔 꼼지락꼼지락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고추끈 고정하는 결속기 영상 짧게 보여드렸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